겔이 잘 안 빠질 수 있는데요. 스톤 칩이 많이 발생합니다. 스크래치가 많이
시청 전에 영상 화질이 좋지 않을 때에는 톱니 모양의 설정을 눌러 화질을 선택해주시고 1080으로 꼭 변경해주세요. 고화질로 촬영하였으며 재생 환경에 따라 차이가 있습니다. 꼭 변경하고 시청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프라임쉴드입니다. 오늘 PPF 시공할 차량은 제네시스 G80 페리 모델입니다. 기본적인 생활보호 패키지하고 라이트, 그 다음에 사이드미러, B필러, C필러, 트렁크 리드, 그 다음 좌우 범퍼, 앞뒤 범퍼 좌우가 들어갈 거고요. 실내 같은 경우도 하이 글로시가 많은데 그 부분도 같이 PPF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어제 입고돼서 저희가 기본적인 세차 작업을 마친 상태고요. 각 부위별로 시공하면서 기본적인 먼지 제거만 하고 PPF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공에 앞서 공구와 액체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PPF는 기본적으로 습식 시공입니다. 하나는 인스트로겔, 또 하나는 IPA. 인스트로겔의 역할은 PPF 시공 시 윤활 역할을 해서 필름이 달라붙지 않게 하는 역할을 하고요. IPA는 인스트로겔을 씻어내고 굴곡이나 잘 붙지 않는 곳에 뿌려서 잘 붙을 수 있도록 점착 강화 역할을 합니다. PPF 전용 squeegee가 사이즈별로 있는데요. 각 부위에 맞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처음 하시는 분들은 시공이 어려운데 공구까지 좋지 않으면 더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용 공구와 액체를 사용하여 조금 더 쉽게 시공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프라임쉴드 PPF 전용 코팅제가 있는데요. 필름에 뿌려서 닦아주시면 깨끗하게 오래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제품들은 필름 구매 시 추가 구매가 가능합니다. 먼저 라이트입니다. 먼지 제거 작업을 해주실 건데요. 먼지 제거 작업은 시공겔을 뿌리고 시공 전에 시공면을 이렇게 닦아주는 겁니다. 라이트에 시공겔을 뿌리고 필름 외부에도 시공겔을 뿌려주실 건데요. 필름 외부에 시공겔을 뿌리는 이유는 날아다니는 먼지가 정전기에 의해서 필름에 달라붙지 않기 위함입니다. 이때 필름에 지문이 묻지 않게 손에도 한번 뿌려주시고요. 필름을 벗긴 후 시공겔을 뿌려줍니다. 필름을 올려주실 건데요. 이때 필름이 라이트에서 벗어나지 않게 1, 2mm 안쪽으로 자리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라이트는 평면이라서 어렵지 않고요. 한쪽부터 먼저 고정을 시켜줍니다. 다시 한번 간격을 봐주시고요.
자리를 잡은 곳부터 자연스럽게 squeezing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 시공이 끝나는데요. 다음 하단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하단도 방법은 똑같습니다. 다시 한번 먼지 제거를 해주실 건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시공겔을 뿌리고 이렇게 닦아주시면 되는데요. 시공면보다 좀 더 넓게 닦아주시면 됩니다. 시간 관계상 먼지 제거 작업은 다음 영상부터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방법이 똑같아서 빠르게 설명하고 넘어가겠습니다. 필름과 라이트에 시공겔을 뿌려주시고 필름을 올리고 자리를 잡습니다. 한쪽부터 고정해 주시고 자연스럽게 밀고 나가겠습니다. 젖은 타올로 한번 닦아주시고 라이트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은 A필러입니다. 이 차는 시공 전에 세차가 되어 있고요. PPF를 하시기 전에는 세차를 꼭 하셔야 됩니다. A필러에 시공겔을 많이 뿌려주시고요. 날아다니는 먼지가 달라붙지 않게 필름 외부에도 시공겔을 많이 뿌려줍니다. 필름이 기니까 반반씩 벗기면서 필름 내부에도 시공겔을 많이 뿌려줍니다. 위치에 맞게 필름을 올려주실 건데요. 필름이 전체 1, 2mm 안쪽으로 들어올 수 있게 자리를 잡아줍니다. 전체를 보시면 이렇게 1, 2mm 안쪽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squeezing이 잘 될 수 있게 필름 외부에도 시공젤을 뿌려주시고요. 하단부터 먼저 고정을 할 건데요. 하단을 보시면 3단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이렇게 굴곡 부분은 시공겔이 잘 안 빠지는데 1단, 2단, 3단으로 나눠서 빼주시면 잘 빠집니다. 1단 밀어줬고요. 가운데 2단, 그 다음 3단 고정해 주시고요. 여기서부터는 위로 밀어 주실 건데요. 필름이 밖으로 벗어나지 않았는지 확인해 가면서 밀어 주겠습니다. 끝단 부분에 위치가 맞지 않으면 다시 한번 자리를 잡아 주시고요. 위치가 맞았으면 끝까지 밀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뜨는 부분들이 있으면 IPL을 전체적으로 뿌려 주시고요. 다시 한번 밀어서 마무리해 줍니다. 젖은 타올로 닦고 A필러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은 B필러인데요. B필러도 평면이라서 크게 어렵진 않습니다. 시공겔을 뿌린 후 먼지 제거를 해주시고 필러와 필름에 시공겔을 뿌려줍니다. 필름을 벗기면서 시공겔을 뿌려주시고요. 필러 모양에 맞게 필름을 올려주실 건데요. 이때도 필러에서 필름이 벗어나지 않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필러 모양보다 필름이 좀 짧아야 차후에 들뜨지 않습니다. 자리를 잡았으면 상단부터 고정해 주시고요. 위에서부터 아래로 천천히 squeezing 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B필러 뒤쪽인데요. 시공 방법은 똑같습니다. 먼지 제거를 해주시고 필름과 B필러에 시공겔도 뿌려주시고 앞쪽과 똑같이 1, 2mm 간격을 두고 자리를 잡은 후 상단부터 고정 후 밀어 나가겠습니다. 다음은 C필러인데요. 삼각 모양이라서 모양은 다르지만 시공 방법은 B필러와 같습니다. 빠르게 보여드리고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은 주유구입니다. 주유구는 필름이 두 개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주유구 캡과 주유구 둘레입니다. 먼저 주유구 캡입니다. 시공겔을 뿌려서 청소를 해주시고 필름과 주유구 캡에 시공겔을 뿌려줍니다. 필름을 올려주시고요. 필름이 주유구를 벗어나지 않게 자리를 잡아줍니다. 상단부터 고정을 하고 아래로 밀어주실 건데요. 홈이 있는 부분까지만 밀어주시면 됩니다. 여기 보면 이렇게 움푹 파인 홈이 있는데요. 손가락으로 한번 살짝 눌러주시고요. 위에서부터 아래로 시공겔이 잘 빠질 수 있게 스퀴즈를 잘 밀착시켜서 꼼꼼하게 밀어주세요. 홈 부분만 시공겔을 잘 빼주시면 시공은 어렵지 않습니다. 다음은 주유구 하단입니다. 마찬가지로 넓게 먼지 제거 한번 해주시고요.
필름과 주유구 하단에 시공젤을 뿌려줍니다. 필름을 올려주실 건데요. 주유구 안쪽으로 말려 들어가지 않게 1, 2mm 아래로 자리를 잡습니다. 마찬가지로 턱 부분부터 밀어주실 건데요. PPF를 붙이다 보면 이런 부분들이 시공젤이 잘 빠지지 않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스퀴즈를 잘 밀착시켜서 꼼꼼하게 시공젤을 빼주시고요. 턱을 기준으로 위쪽부터 밀어주시고요. 다시 턱을 기준으로 아래로 천천히 밀어주시면 됩니다. 젖은 타월로 닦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은 사이드미러입니다. 사이드미러는 총 3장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가운데부터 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이드미러에 시공젤을 뿌려주시고요. 필름을 벗기면서 필름에도 시공젤을 뿌려줍니다. 필름을 올려서 자리를 잡을 건데요. 하단에 꺾인 부분 위로 필름을 올려줍니다. 이 라인도 밖으로 벗어나지 않게 맞춰주시고요. 끝단부터 고정하겠습니다. 당긴다는 느낌보다는 펴준다는 느낌으로 아래 라인 1mm 위로 맞춰줍니다. 맞춘 후 손가락으로 살짝 누르시면 어느 정도 고정이 되고요. 끝단 부분 스퀴즈로 밀어서 완전히 고정합니다. 앞에서 뒤로 조금씩 밀어 나가겠습니다. 주름이 있는 부분들은 분산시켜서 밀어주시고요. 천천히 시공겔만 잘 빼주시면 됩니다. 안쪽 끝단 부분은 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래 위로 빼주시고요. 떠 있는 부분은 IPA를 전체적으로 뿌려서 다시 한번 밀어줍니다. 다음은 상단입니다. 사이드미러와 필름에 시공젤을 뿌려줍니다. 필름을 올리고 자리를 잡을 건데요. 하단 필름과 겹치지 않게 자리를 잡으시고 겹치는 것보다 벌어지는 게 낫습니다. 바깥쪽도 벗어나지 않게 봐주세요. 이렇게 손으로 누르면 살짝 고정이 되는데요. 전체를 당긴다는 느낌보다 펴준다는 느낌으로 다시 자리를 잡아줍니다. 끝단 먼저 고정해 주시고요. 반대쪽도 겹치지 않게 펼치면서 자리를 잡습니다. 조금씩 라인을 맞춰 나가면 됩니다. 라인이 잘 맞았으면 라인부터 밀어주시고요. 나머지 부분도 조금씩 천천히 밀어나갑니다. 마지막으로 갈수록 둥근 부분이라서 각을 분산시키면서 밀어주시고요. 끝부분이나 뜬 부분들은 IPA를 뿌려서 마무리를 해줍니다. 겔이 완전히 씻겨 나갈 수 있게 IPA를 많이 뿌려줍니다. 스퀴즈를 밀착시켜 각을 분산시키면서 완전히 밀어주면 됩니다.
마지막 하단입니다. 시공겔을 뿌려서 필름을 올립니다. 이 부분은 평면이라서 안쪽으로만 자리를 잡으면 됩니다. 부위가 작아서 소형 스퀴즈로 가운데서 오른쪽, 가운데서 왼쪽으로 밀어주면 됩니다. 혹시나 뜬 부분이 있나 전체적으로 IPA를 뿌려서 다시 한번 밀어줍니다. 젖은 타올로 닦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은 트렁크 lid입니다. 먼저 트렁크 lid에 시공겔을 충분히 뿌려주시고 필름에도 뿌려주실 건데요. 필름이 기니까 반반씩 벗기면서 충분히 겔을 뿌려줍니다. 눈짐작이 필요한데요. 필름을 양쪽으로 잡고 필름이 중앙에 올 수 있도록 위치시킵니다. 먼저 가운데를 고정시키고 양쪽으로 밀 건데요. 한쪽 면을 들어서 주름이 펴질 수 있게 당긴 후 다시 자리를 잡아줍니다. 가운데서 가쪽으로 천천히 밀어주시고요. 반대쪽도 똑같이 시공을 해줍니다. 상단을 다 밀었으면 이 부분도 턱이라서 겔이 잘 안 빠질 수 있는데요. 제가 미는 것처럼 위에서 아래로 꼼꼼하게 빼주셔야 합니다. 방향은 가운데서 오른쪽, 가운데서 왼쪽으로 밀고 나가겠습니다. 밀다 보면 아래 턱 부분에 걸려서 겔이 잘 안 빠질 수 있는데요. 이렇게 살짝 들어서 다시 한번 빼줍니다. 넓은 면을 밀고 나면 아래 턱 부분이 하나 더 있는데요. 이 부분도 겔이 잘 빠질 수 있게 살짝 한번 들어주시고요. 안쪽에 겔이 말랐으면 겔을 다시 한번 뿌려주시면 됩니다. 여기 턱도 스퀴즈를 밀착시켜서 겔을 잘 빼주시고요. 가운데서 오른쪽, 가운데서 왼쪽으로 밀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은 레이더 센서인데요. 전면에 있다 보니 스톤 칩이 많이 발생합니다. 평면이라 따로 보여드릴 건 없고요. 시공겔만 잘 뿌리고 squeezing만 잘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사이드 스텝 발판 쪽인데요. 차에 오르내리면서 스크래치가 많이 발생하는 곳입니다. 앞뒤 네 군데가 있지만 한 곳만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지가 많은 곳이기 때문에 미리 청소를 깨끗이 해주시고요. 시공겔을 뿌리고 필름을 올려줍니다. 도어 스커트 양쪽 1, 2mm 여유를 두시고요. 스키즈가 잘 밀릴 수 있게 시공겔도 뿌려주시고 오른쪽 상단 넓은 면부터 고정하겠습니다. 고정이 되었으면 자리도 다시 한번 봐주시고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상단 부분부터 고정해 나가겠습니다. 왼쪽 넓은 부분도 고정을 해주시고요. 턱 부분의 시공겔을 다시 한번 아래로 밀어줍니다. 턱 부분에 시공겔이 잘 안 빠지기 때문에 여러 번 강조드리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하셨으면 하단 부분만 밀어주시면 되는데요. 하단 부분은 굴곡도 있고 필름을 마무리해야 되기 때문에 IPA를 전체적으로 뿌려주겠습니다. 오른쪽부터 고정해 주시고 왼쪽으로 밀어 나가겠습니다. 굴곡이 있어서 어렵게 보일지 모르지만 잘 따라 하시면 쉽게 할 수 있습니다. 턱 부분에 필름이 조금 뜰 수가 있는데요. IPA를 충분히 뿌려주시고 다시 한번 밀어주시면 됩니다. 나머지 세 곳도 똑같이 해주시면 되고요. 사이드 스텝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은 앞범퍼인데요. 시공 부위가 넓어서 시공겔을 많이 뿌려주시고요. 필름을 반씩 벗기면서 필름에도 충분히 뿌려줍니다. 범퍼 위에 올려서 자리를 잡을 건데요. 전체적인 모양도 봐주시고 상단 1, 2mm 간격을 유지합니다. 라이트 쪽도 필름이 벗어나지 않게 자리를 잡아주시고요. 상단 자리가 맞았으면 상단부터 고정을 해줍니다. 시공을 하시다가 안에 겔이 많이 말랐으면 시공겔을 다시 한번 뿌려주시고요. 라이트 하단 쪽도 1, 2mm 간격을 유지하고 자리를 잡아줍니다. 범퍼 끝단 쪽도 벗어나지 않게 자리를 다시 한번 봐주시고요. 라이트 하단의 넓은 면도 다시 한번 자리를 잡습니다. 이제 squeezing을 하실 건데요. 외부에 시공겔도 한번 뿌려주시고 필름에 주름이 많은데 각을 잘 분산시켜서 라이트 쪽부터 먼저 밀어주시고 범퍼를 보면 튀어나온 각 부분이 있는데 이 각 부분부터 먼저 고정하겠습니다. 범퍼 끝단 쪽에도 주름이 많은데요. 각을 잘 분산시켜서 밀어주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시공이 거의 끝나가는데요. 라이트 사이에 얇은 부분도 겔을 뿌린 후 밀어줍니다. 이제 라이트 하단에 넓은 부분만 남았는데요. 안쪽에 시공겔을 다시 한번 뿌려주시고 자리를 다시 한번 잡고 squeezing 해줍니다. 주름이 많으면 살짝 당겨서 펴주세요. 이렇게 하면 전체적인 시공은 끝이 나고요. 범퍼 하단에 IPA를 뿌려서 고정을 시켜줍니다. 마지막으로 주름이 생긴 부분들은 IPA를 뿌려서 마무리해 줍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시공겔은 윤활 역할을 하고요. IPA는 점착 역할을 합니다. 젖은 타올로 닦고 앞범퍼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은 뒷범퍼인데요. 뒷범퍼도 필름이 두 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부위는 넓어도 평면이라서 시공은 쉽습니다. 시공겔을 뿌려서 먼지 제거부터 해주시고요. 범퍼에 시공겔을 많이 뿌려주시고요. 필름을 반씩 벗기면서 시공겔을 충분히 뿌려줍니다. 필름을 올려주실 건데요. 범퍼 상단 1, 2mm, 범퍼 끝단 1, 2mm 간격을 유지해서 자리를 잡습니다. 먼저 범퍼 상단부터 고정해 주시고요. 타이어 쪽 끝단도 다시 한번 자리를 봐주시고 고정을 시켜줍니다. 이렇게 고정이 되었으면 나머지는 부드럽게 밀어주시면 되는데요. 외부에 시공겔을 한번 뿌려주시고 위에서 아래로 조금씩 밀어 나가겠습니다.
브레이크 등 쪽에서는 앞에서 뒤로 밀어줍니다. 이렇게 되면 쉽게 시공이 끝나고요. 다음은 하단 시공제를 뿌려주시고 다시 한번 청소도 해주세요. 범퍼와 필름에 시공제를 뿌리고 자리를 잡습니다. 마찬가지로 필름이 밖으로 벗어나지 않게 1, 2mm 안쪽으로 자리를 잡아줍니다. 타이어 쪽 끝단부터 고정을 해주시고요. 반대쪽 끝단을 고정할 건데요. 필름이 겹치지 않게 고정해 주세요. 고정이 되었으면 몰딩 아래 간격도 다시 한번 봐주시고요. 앞에서 뒤로, 위에서 아래로 자연스럽게 밀어줍니다. 필름 끝단 쪽에 뜨는 부분이 있으면 전체적으로 IPA를 뿌려주시고요. 다시 한번 밀어서 고정시켜 주시면 됩니다. G80 시공은 여기까지 하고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